요한계시록 3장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함께 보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왜 내 모습은 이렇게 초라해 보이지? 나는 큰 믿음도 없고 능력도 부족한데 정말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 우리는 보통 힘있고 화려하고 눈에 띄는 사람을 높이 평가합니다. 교회도 예배당이 크고 영향력이 있으면 좋은 교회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떻습니까? 빌라델비아 교회는 당시 소아시아에 있던 비교적 작은 교회였습니다. 빌라델비아라는 이름의 뜻은 형제 사랑이었습니다. 도시의 건립 배경에는 두 형제의 우애 사건이 있었다라고 전해집니다. 주님은 그 이름처럼 성도들 가운데 진정한 형제 사랑의 믿음을 보셨던 거지요. 그러나 이 도시의 현실은 단순하고 평화로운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빌라델비아는 지진이 잦은 지역으로 정말 악명이 높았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주 17년과 23년에 엄청난 지진이 이 도시를 강타해 모든 건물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로마 황제조차 특별히 세금을 감면해 줄 정도로 폐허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에도 크고 작은 지진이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 사람들은 늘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지진 소식만 들려도 집을 버리고 도시 밖 텐트로 피신해 있었던 것입니다. 언제 삶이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한 환경 속에서 그들에게 가장 큰 갈망은 안정이었을 것입니다. 또 이곳에 유대인 공동체도 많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을 회당에서 쫓아내 버렸습니다. 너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권리가 없다라고 선언하면서 교회 성도들을 배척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세상에서 작고 도시 인프라도 불안하며 공동체 내부에서도 왕따 취급을 받는 교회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였던 것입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리 풍요롭지 않았습니다. 물론 포도 재배가 있어 디오니소스 신숭배가 터를 잡았지만 오히려 이방 신앙의 영향으로 교회는 더 큰 영적 압박에 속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고려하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세상 눈에는 그저 작은 능력뿐인 교회입니다. 규모도 없었고 영향력도 없었으며 안정된 기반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에베소 교회나 서머나 교회처럼 큰 교회가 아니야. 우리는 대단한 능력도 없어. 사회적 영향력도 없어. 그저 조용히 신앙생활이라 하는 평범한 사람들이지. 혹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이런 생각을 가진 분이 계실까요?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대단한 신앙의 사람이 아니야. 말씀도 많이 몰라. 기도도 잘 못해. 전도 그것도 너무 어려워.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쓰실까? 오늘 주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에 하신 말씀은 바로 그런 우리들을 향한 놀라운 격려와 약속의 메시지입니다. 작은 능력을 가진 우리에게도 주님은 열린 문을 두시며 큰 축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이처럼 작고 연약했던 빌라델비아 교회를 어떻게 평가하셨을까요? 주님의 첫 말씀은 우리를 참으로 놀라게 합니다. 본문 8절 하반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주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주님께서는 그들의 연약함을 숨기거나 포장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작은 능력이라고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본문을 설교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 오히려 그 연약함 속에 빛나는 신실함을 보시고 기뻐하신다.
그렇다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무엇이 작았을까요? 교회 규모가 작았을 것입니다. 사회적 영향력도 작았을 것입니다. 경제력도 부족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켰다. 마가복음 12장에서 예수님은 성전에서 헌금하는 사람들을 보고 계셨습니다. 부자들은 많은 돈을 넣었습니다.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 곧 한 고란트를 넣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2장 43절에서 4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크기가 아니라 상대적인 헌신을 보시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적어도 그 적은 것으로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보십니다. C.S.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지 잘못 이해하고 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것으로 신실하기를 원하신다. 별 5개의 호텔이 될 수 없다면 별 하나라도 최선을 다하는 여관이 되라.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큰 능력은 없었지만 작은 능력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말씀을 지켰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1947년 워싱턴 DC에 세워진 세비어 교회가 있습니다. 교인은 150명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는 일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우리의 구역과 같은 모임에서 노숙인들을 위해 기도하고 의논하는 가운데 실제로 정부의 지원을 받아 임대 아파트를 세웁니다. 그리고 운영하는 일까지 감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24시간 운영하는 병원, 마약 중독자를 위한 회복 프로그램, 에이즈 환자들을 돌보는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냥 봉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봉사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깊은 영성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영성과 사역의 균형을 갖추려고 애를 쓰는 작지만 강한 교회인 거죠.
교인 숫자만으로 교회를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자신의 작은 능력을 이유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낙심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주님 우리에게 큰 능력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우리가 가진 작은 능력으로 신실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칼빈은 이 본문에 대해서 이렇게 주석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 온전히 나타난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작은 능력은 그들의 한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무대였다. 그리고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능력이라는 고백은 절망이 아니라 은혜의 시작이다. 하나님은 작은 자를 들어 쓰시기를 기뻐하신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분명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아주 초라했습니다. 교회의 규모도 작았습니다. 경제력도 사회적 영향력도 터무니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작은 능력조차 귀하게 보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규모가 아니라 신실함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십시오. 스스로 나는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주님 보시기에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자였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스스로 작다고 여겼지만 주님은 오히려 칭찬과 약속을 주셨습니다. 세상은 크고 강한 자를 칭찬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작은 자의 신실함을 더욱 귀히 보신다는 것이죠. 주님은 그들의 작은 능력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신실함을 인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그 놀라운 약속은 무엇일까요? 본문 7에서 8절 상반절까지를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주님께서 자신을 소개하시는 방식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22장 22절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통치하던 때에 엘리야김이라는 국내 대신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비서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누구나 왕을 직접 만날 수 없었습니다. 엘리야김을 통해서 왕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의 열쇠는 오늘날과 같이 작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큰 열쇠를 어깨에 짊어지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열쇠를 가지고 계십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의 집의 열쇠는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바로 그 집의 주인이죠. 아무리 손님이 와도 아무리 도둑이 와도 진짜 주인이 문을 잠그면 아무도 열 수 없습니다. 반대로 주인이 문을 열어놓으면 아무도 닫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다윗의 열쇠를 가졌다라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 나라의 진짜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을 여시는 분도 닫으시는 분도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1세기 빌라델비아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회당에서 쫓아내었습니다. 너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우리는 우리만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우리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 그들은 회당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회당문을 닫을 수 있어도 내가 여는 하나님 나라의 문을 닫을 수는 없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구원은 사람의 허락이나 종교적 권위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루터는 말했습니다. 교황이 천국 문을 잠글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천국 열쇠는 오직 그리스도께만 있다. 인간의 어떤 권위도 하나님의 은혜를 막을 수 없다. 주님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신 약속입니다. 8절 상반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열린 문, 이 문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는 구원의 문입니다. 아무도 그들의 구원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둘째로 기회의 문입니다. 복음 전파의 기회, 성장의 기회를 주십니다. 셋째는 친밀함의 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기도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이 문들은 주님이 친히 여셨기 때문에 아무도 닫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약속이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교회를 핍박해도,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공격해도 주님이 여신 구원의 문은 아무도 닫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스스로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로 소개하시며 구원의 문과 사명의 문을 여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여신 문은 누구도 닫지 못합니다. 빌라델비아에는 열린 문이 있었고 라오디게에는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열린 문을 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다윗의 열쇠로 열린 문을 주셨다면 그 문을 지나 걸어가는 우리를 시험과 환난 속에서 누가 끝까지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본문 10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빌라델비아 교회가 받은 큰 약속 중 하나입니다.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라. 여기서 인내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지킨 것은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인내의 말씀이었습니다. 고난 중에도 끝까지 견디라라는 주님의 말씀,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그 말씀을 그들은 지켰던 것입니다. 그 결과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약속하십니다. 장차 온 세상에 임할 큰 환난의 때에 내가 너희를 지키겠다. 16세기 영국의 성경 번역자 윌리엄 틴틀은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다는 이유로 화형을 당했습니다. 그가 마지막 한 말은 주여, 영국 왕의 눈을 열어주소서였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불과 몇 년 만에 영국 전체에 영어 성경이 보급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의 신실함을 기억하셨고 그의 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현재는 작고 연약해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실함을 보시고 미래의 보호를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하는 시험과 어려움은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경제적 어려움, 때로는 건강의 문제, 인간관계의 갈등, 믿음의 흔들림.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지금 인내의 말씀을 지킨다면 주님께서 장차 올 더 큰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반드시 지켜주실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시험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 속에서 믿음의 가치를 지키는 것, 개인주의 사회에서 공동체의 정신을 지키는 것, 상대주의 시대의 절대 진리를 고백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 시대의 인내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작은 능력으로 인내의 말씀을 지킨 자들을 현재 환난에서 지켜주실 뿐 아니라 영원한 영광까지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환난 속에서 주님을 끝까지 붙든 자들이 주어질 마지막 보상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성전에 흔들리지 않는 기둥이 되는 영광입니다. 본문 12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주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신 마지막 약속은 정말 장엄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기둥은 무엇입니까?
기둥은 건물을 지탱하는 핵심 구조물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건축물을 세우는데 기둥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지진이 잦았던 필라델피아 도시 안에서 기둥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기둥이 없으면 건물은 무너집니다. 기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건물 전체를 지탱합니다. 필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세상에서 보기에는 작고 보잘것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 나라를 지탱하는 기둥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이 왜 빌라델비아 교회에 특별한 의미가 있었을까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빌라델비아는 지진이 잦은 지역이었습니다. 지진이 나면 사람들은 성 밖으로 대피해야만 했습니다. 언제 또 지진이 날지 몰라 불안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결코 다시 나가지 않을 것이다. 더 이상 불안하고 흔들리는 삶이 아니라 영원히 안전한 곳에서 살게 될 것이다. 고대 시대에 기둥에 이름을 새기는 것은 그야말로 최고의 영예였습니다. 그 기둥이 존재하는 한 그 이름도 영원히 기억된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신실한 성도들에게 세 가지 이름을 기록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세 가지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 새 예루살렘의 이름, 예수님의 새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표시합니다. 새 예루살렘 이름은 우리가 하늘성에 속한 시민임을 표시합니다. 예수님의 새 이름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임을 표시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완전한 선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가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의 가치는 무엇인가? 세상은 우리를 성과로, 소유로, 때로는 지위로 우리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그분의 성전의 기둥으로 보십니다. 주님은 빌라델비아 성도들에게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지진으로 자주 무너지던 도시 속에서 성도들에게 이 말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존재라는 위대한 선언인 것이죠.
세상은 성공과 소유로 정체성을 규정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분의 이름으로 우리의 정체성을 새겨주십니다. 작아 보여도 영원히 흔들릴 것 같지 않는 기둥. 그것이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의 모습이요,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좋은 교회는 기둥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기둥이 든든하면 건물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가끔 무너지는 교회가 있습니다. 기초가 약하고 기둥 역할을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둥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교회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칭찬과 약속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작은 능력이지만 신실하게 주님을 따른 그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작은 능력이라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의 크기가 아니라 신실함을 보고 계십니다. 가진 것이 적어도 그것으로 최선을 다하십시오. 두 번째로, 그리스도가 여신 문은 아무도 닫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거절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십시오. 세 번째로, 현재 고난을 인내하십시오. 지금의 시험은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잠시일 뿐입니다. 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더 큰 보호를 약속하십니다. 네 번째로, 영원한 정체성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 세상의 평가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능력이라도 하나님이 쓰실 수 있음에 감사드립시다. 오늘 내가 가진 건강, 시간, 재능, 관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정합시다. 내 능력의 작음을 핑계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낙심했던, 세상의 기준으로 성공을 추구했던 것들 우리 이 시간 회개합시다. 부모로서 나는 신앙교육을 잘 못한다라는 부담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 자녀에게 들려주는 짧은 기도, 함께하는 짧은 말씀 나눈 한마디가 우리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배우자끼리 드리는 짧은 축복의 말, 한 번의 격려가 작은 씨앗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귀히 받으시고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인내 말씀을 지키는 연습도 시작합시다. 내 주변에 작고 연약한 사람을 격려하고 도웁시다.
내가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작은 전도의 문을 찾아봅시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세상 눈에는 작은 능력뿐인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작은 능력을 기이 보시고 열린 문을 두셨습니다. 환난 가운데 지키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성전 기둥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이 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도가 짧을 수도 있습니다. 봉사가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작은 능력을 안다. 그러나 너는 내 말을 지켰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노라. 그 문은 아무도 닫지 못합니다. 세상의 권력도 경제의 불안도 사탄의 시험도 그 문을 닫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열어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문을 통과하는 자에게 약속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환난 가운데 지키리라. 내가 너를 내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다시는 흔들리지 않으리라. 영원히 내 이름을 네 위에 새기리라. 오늘도 이 약속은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 하나가, 작은 눈물 한 방울이, 작게 보이는 헌신 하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붙들고 있습니다. 세상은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러니 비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기둥입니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기둥입니다. 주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며 서십시오. 작은 능력이라도 신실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은 우리 모두 앞에 열린 문을 두실 것입니다. 열린 문 앞에서 기둥 같은 믿음으로 서는 저와 수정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